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와주 여러분 DJ 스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엑세스바이오 좀 살펴볼 건데, 엑세스바이오를 제가 좀 왜 말씀을 드리냐. 너무 바닥입니다, 자리가. 그래가지고 저는 저기 with 코로나 관련해서 좀 보여드릴 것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이거는 제가 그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유를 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그 with 코로나 대장주가 될 종목 이러면서 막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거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with 코로나를 시행하면 확진자가 더 늘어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with 코로나가 도입되고 확 올랐다가 많이 꺼졌죠. 영국 같은 경우에는 확 오르고 있어요. 싱가포르도 오르고 있고 덴마크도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어떻게 되고 있죠? 우리나라도 상승을 하고 있어요. 왜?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니까 술도 늦게까지 먹고 데이트도 마음껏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근데 어떤 거죠? 왜 하는 거죠? 경제가 무너지고 코로나로 인해 통제만 한다고 해서 코로나가 끝나질 않으니까 그냥 다 걸리고 다 백신 맞고 다 치료받고 이걸 선택하는 겁니다. 그게 정확한 팩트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with 코로나 관련해서 호텔주도 있고 항공주도 있고 여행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진단키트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남들과 반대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진단키트는 코로나, with 코로나든 and 코로나든 애프터 코로나든 넥스트 코로나든 쓰일 수밖에 없어요. 왜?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을 하려면 진단키트를 써야 되죠. 코로나가 다 끝났다고 이거 가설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코로나가 끝났어요. 이제 코로나가 끝났습니다. 땅땅땅. 근데 코로나가 끝났다고 해도 열이 나고 비슷한 증상이 나오면 코로나 진단키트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코로나 진단, 코로나 확진 유무를 판단을 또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면으로 엮일 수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확진자가 올라오고 있고 GH 신소재가 오늘 상승폭이 많이 나왔죠. SY도 많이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게 코로나 초기 증세거든요. 예전에 우리 코로나 처음 생길 때 확진자 막 많아가지고 병동 수급 안 되고, 응? 진단키트도 한 번 더 돌아온다는 거예요.
병동이 모질라. 이 음압병실은요, 어느 정도 그 capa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음압병실 모지라고 이러거나 지금 확진자 뭐 더 넣을 데가 없다 이러면 그냥 주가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이용해 볼 수 있는데, 분명히 확진자 진단키트 치료제 이런 것들은 선순환 구조로 가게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with 코로나, 음압병실, 음압병동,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주들, 음압구급차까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의사들이 생각하는 with 코로나 나오죠. 자칫 5차 대유행. 5차 대유행이 있을 수밖에 저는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좀 어떤 기조를 이런 걸 좀 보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기자들이나 누구나. 지금까지 with 코로나를 시행하고 나서 확진자가 늘지 않은 국가는 거의 없거든요. 확진자가 늘었다가 다시 줄어듭니다. 그게 중요해요. 걸릴 사람, 안 걸릴 사람 다 걸리라는 거예요. 이걸 좀 생각을 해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마그네슘, 요소수, 그리고 LFP 배터리까지 좀 산업에 대해서 미리 상승 나오기 전에 여러 가지 종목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윈테크, 아진산업, 휴캠스, 여러 가지 뭐 기억도 안 날 만큼 상승 나오기 전에 제가 산업 분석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갖고 있는 인사이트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공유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엑세스바이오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엑세스바이오가 어떤 기업이냐. 자, 엑세스바이오는 진단키트도 진단키트인데요. 이제 한미 글로벌 백신 파트너십에 참여를 하고 있죠. 팜젠사이언스 자회사가 엑세스바이오, 그리고 미국 아이비파마 이런 데에서 mRNA 백신 바이오 시밀러 공동개발 MOU를 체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신 바이오 시밀러 후보 물질을 도입할 수 있는 팜젠사이언스, 엑세스바이오 이런 바이오 시밀러 백신에도 투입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그 랩지노믹스라는 기업 말씀을 드리면서 완전히 기업의 질이 바뀌었다. 왜? 돈을 이제 버는 기업들이 됐잖아요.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분명히 이걸로 재투자를 할 거예요. 앞으로는 치료제나 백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효과적인 성능을 내기 위해 부작용은 낮고 좀 더 안전한 동물 실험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밟아 나갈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 충분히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휴마시스도 마찬가지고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고 EDGC 포함 씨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꼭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앞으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EDGC도 정말 바닥이네요. 근데 EDGC는 아직까지 재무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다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제가 댓글에 저희 단톡방 링크 남겨놓습니다. 항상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여러가지 자료들, 뭐 리포트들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매일 밤 10시에 라이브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8%, 7% 오늘 무료 수익 내드렸습니다. 두 종목, 하나는 8%, 하나는 7% 이상. 둘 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거 어떻게 받는지 궁금하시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 깜빡깜빡 거리는 라이브 밑에 2021 무료 추천 종목 눌러보시고, 네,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오늘 11월 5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눌러보셔가지고 쭉 내려보시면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일단은 시황부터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전일 미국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나 주요 이슈들 딱딱 집어주시고 중요한 이런 이야기들 해주십니다. 오늘 시장에서 적용해볼 만한 이야기가 나와주는 거죠. 자, 그리고 본인이 서울 사신다, 용재 형님 팬이다, 제 오늘 하루 주식의 팬이다 하시는 분들 주식 카페 양재동 저희 사옥 한번 놀러 오세요. 1층에서 카페 있으니까 커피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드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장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JCN 시스템, GH 신소재, 성우테크론 세 가지 종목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JCN 시스템 바로 1차 목표가 도달했다고 차트 호가창 보여주시죠. 추천 매수가 대비 8% 상승했다라는 이야기 해주시고요. GH 신소재 1차 목표가 달성해서 추천 매수가 대비 7.54% 상승했습니다. 근데 GH 신소재가 제가 알기로는 더 오른 걸로 알거든요. 더 올랐었죠. 24%까지 올랐었습니다. 아마 이 추천 매수가 대비 7% 이상 상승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런 대한금속 또 기술 매수 손절가 이렇게 딱 해서 종목 하나 또 더 주셨네요. 자, 이렇게 VIP도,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저희 이제 VIP도 있거든요. VIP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00만 원인데 여기에서 추가 할인됩니다. 어떻게? 1833-6014 전화하셔가지고 제가 그 오늘 하루 주식 팬인데 상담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서보성 팀장님 매력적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면 한 달에 8만원에서 추가적인 할인도 되고요. 그리고 공짜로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1개월 드립니다. 이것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네, 지금 이렇게 저희 일정 매매 잘 하고 있고요. 이제 홈페이지 다시 들어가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있습니다, 여러분. 테마주 검색기가 뭐냐? 이거는 완전히 무료로 저희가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종목들, 어떤 종목들, 개별 종목들 오늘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보이죠? 이거 쭉 내려가지고 이렇게 휴대폰 버전, 컴퓨터 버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제가 무료로 드리는 대신 여러 가지 VIP 추천 종목 이런 것들도 한번 보셔가지고 이 회사는 어떻게 VIP 추천을 하나, 근거 있는 종목을 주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